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사역의 연장선 가운데서 이제 일어났던 한 에피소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3달 동안 말씀을 전했고, 그로 말미암아 이제 형성된 교회가 이제 두란노에서 시작돼서 두란노를 중심으로 해서 시작되어서 2해 동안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일들이 일어나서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이 복음을 알게 됐다. 예수님의 이름을 알게 되는 일들이, 주의 말씀을 듣는 일들이 일어났고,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일들이 일어났고, 사도 바울이 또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선포하는 일들이 일어났더니 병 걸린 사람들이 병이 낫는 일들이 일어나고 악귀 들린 자들이 악귀에게서 해방되는 일들도 일어났습니다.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 사람들이 이제 사도 바울이 선포하는 것만 듣는 게 아니고요, 사도 바울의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지고 와서 자기네들도 이제 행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행하지 않는데 자기들도 행했는데 그로 말미암아 이제 또 병든 사람들이 낫고 악귀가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던 혈루병 걸린 여인도 나은 일이 있었고, 또 이 앞에서 베드로가 하도 이제 치유의 기적의 역사를 나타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베드로와 그리고 사도들의 그림자만 닿아도 병이 치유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게 그냥 어떻게 보면 미신적인 것 같은데 손수건으로 붙잡고 기도했더니 낫고, 앞치마 붙잡고 기도했더니 낫고, 그림자가 지나가는데 그림자 스치니까 낫고, 이게 미신적인 역사로 우리가 치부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게 아니고 거기에서 믿음이 발동되는 거거든요. 믿음이 발동되니까 그로 말미암아 이제 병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걸 이제 따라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바울이 처음 시작을 했겠죠. 그리고 바울과 함께하는 동역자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하고 기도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마귀의 역사가 떠나가도록 하는 그런 시도를 했고, 그 일들이 실제로 성취되는 일들이 일어나니까 신자들 가운데서도 따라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 외의 사람들도 이제 하도 이 일들이 주위에 많이 일어나니까 그걸 자기네들도 한번 따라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이라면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보았을 만하기도 하고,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더 들어봤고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이 유랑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순회하면서 마술을 베푸는 자들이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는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유대인이 마술을 행한다는 거예요. 유대인이 마술을 행하는 건 잘 안 맞는 거거든요. 이건 정통적인 유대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유랑하면서 간다는 것은 이 필요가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다니는, 어떻게 보면 딜리버리, 배달한 이 마술을 배달하는 사람과 비슷한 사람인 거예요. 마술행위는 고대 세계에 굉장히 이 시대까지도 굉장히 널리 퍼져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에베소도 마술행위가 너무도 극심한 그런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그 마술에 쓰이는 문서가 있었어요. 우리로 따지면 뭐예요? 이게 부적이죠, 부적. 부적이 굉장히 많이 유행해서 마술 서적을 사람들이 이 에베소 주위에 있는 도시들에서 뭐라고 불렀냐면 이 마술 서적, 부적과 같은 것을 에베소 문서라고 불렀어요. 얼마나 에베소가 우상 숭배하고 그리고 무속이 강하게 역사하는 도시였는지 그 부적에 해당하는 것을 사람들이 에베소 문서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순례자들에게는 또 우상을 만들어서 그 우상이 집안의 모든 우환과 질고를 다 쫓아낸다고 해서 이 뒤에 보지만 아데미 여신을 만들어내는 일이 이 도시의 주요 산업 중에 하나였단 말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귀신이 쫓겨나는 역사가 많이 일어나니까 흉내내는 일이 많아졌고 마술사들조차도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마귀를 제압하려고 하는, 귀신의 세력을 제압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도 일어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도 이 일을 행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스게와는 유대의 문헌 가운데 잘 안 나와요. 찾아볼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아주 제사장 중에서도 이름이 잘 나지 않은 유대 제사장은 어디 있어야 돼요? 유대에 있어야죠. 제사장, 그러니까 그 성전 근처에 있어야 되죠. 근데 왜 에베소에 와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사장의 거하는 위치도 일단 잘못되어 있는 사람인과 동시에 스게와라는 이름이 무명이에요. 잘 알 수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게 가상의 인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곱 명의 어떤 사람들이 마술을 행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스게와라는 제사장의 아들이라고 자기들을 가상의 인물의 아들이라고 만들면서 자기에게 권위를 부여했을 가능성이 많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이 일을 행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잘 알지도 못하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했더니 악귀도 이제 아마 그 13절의 뉘앙스로 봐서는 쫓겨나는 일이 마술 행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조금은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마귀 중에서도 못된 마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이 악귀가 하는 말을 잘 들어보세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도 알고 바울도 안다는 것은 이 악귀도 체계를 안다는 거예요. 시스템을 안다는 것이죠. 예수님만 안다고 하면 그럴듯한데 바울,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그 기적을 베푸는 바울이 나 바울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사단과 악귀의 세력은 떠나가라, 물러가라, 그렇게 명하였을까요? 그런 일이 없었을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자기에게 권세가 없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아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사단과 그 휘하에 있는 귀신들의 권세를 명하여 떠나가게 했겠죠. 여러분, 김영성 목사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그러면 귀신들이 떠나가겠습니까? 안 떠나가요. 떠나갈 수가 없어요. 바울도 그걸 너무도 잘 알아요. 자기가 위대한 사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도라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인정한다 할지라도 내가 사도들보다 더 특심하다, 열심히 있는 자다 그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지 않았을 건데 이 귀신이 뭐라 그래요? 나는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바울에 대한 얘기도 알고 예수에 대한 얘기도 알아요. 이 권세의 체계, 권능의 체계, 하나님의 ministry의 사역의 체계도 아는데, 근데 너는 누구냐? 너희들은 도대체 누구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쫓아냈다는 거죠. 이 악귀 들린 사람이 오히려 제압하려고 하는 스게와의 아들들, 그들을 뒤집어 엎어가지고 뛰어올라 눌러 이기는 일들이 일어났고, 그들이 상처받고 그리고 줘 맞고 터지고 제압당해서 옷이 찢어지고 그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함부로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마술사들이 이제는 그 일을 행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들도 그런 험한 꼴을 당하지 않아야 되겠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했는데 오히려 넌 누구야 그러면서 귀신 들린 자가 뒤집어 엎으면 얼마나 창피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삶이 가능한가? 귀신의 세력을 여러분 축사하는 일이 성경에 분명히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질병이 치유되고 사단의 권세, 귀신의 권세가 쫓겨나는 일들이 분명히 성경에 우리들에게 부여하신 권세란 말이죠. 권세예요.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면 귀신이 쫓겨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면 질병이 치유되는 일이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질병은 귀신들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면 질병이 치유되는 일들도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느냐? 여러분, 알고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알고 행하는 자의 그 믿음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모르고 행하는 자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사단이 그걸 기가 막히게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기계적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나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귀신이 그걸 듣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귀신들도 똑똑해요. 자기 편이 어떤 존재인지 알아요. 사단에게 속한, 다시 얘기해서 사단에 속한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을 괴롭히고 사람을 속이고 그 결과로 그 영혼을 어디로 끌고 가는 것? 지옥 영원한 멸망으로 끌고 가는 것은 사단이 너무나 잘 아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패턴을 너무나 잘 아는 사단은 자기 아군들의 이 계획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거짓으로 병 고치는 일들도 일어나요. 여러분, 타종교에도 병 고치는 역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굿하는 거잖아요. 왜 굿하겠어요? 질병이 떠나가도록, 신병이 더 이상 가까이 오지 않도록 사람들이 이 내림굿도 하지만 내리지 않도록 굿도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요? 거기에 귀신의 역사가 있고 거기에서 완급 조절을 하면서 한 영혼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삼고 자기의 지배 아래 두려고 하는 거짓말의 역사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혼을 구원하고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도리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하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 말고 구원 얻을 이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병이 치유받고 그리고 진정으로 사단의 권세가 물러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건 기계적으로 그냥 예수의 이름을 선포한다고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고 오늘 여기 본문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걸, 예수님이라는 분을 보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걸 알아야 돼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낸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와 사단과 사망 권세 가운데 지배받지 않도록 하시고 영원한 지옥의 멸망 가운데 들어가지 않도록 하시는 거죠. 여러분, 지옥의 멸망, 그것으로 말미암아 휘둘리고 두려워하는 삶을 이 삶 살아가는 동안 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섭리하시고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게다가 살아가면서 인생의 비목적, 무목적, 목적이 없는 채로 살아가기를 용납하시지 않는 하나님이시고 잘못된 목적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 가운데 지혜와 지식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하나님을 믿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알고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권능이 어떤 것인지 알고 믿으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내 삶을 볼 때, 다른 사람의 삶을 볼 때 이게 정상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잖아요. 이 삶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아니야. 이 삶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상태가 아니야. 여기에 풀려야 될 문제가 있어. 여러분, 그게 때로는 우리의 죄악된 습관일 수 있어요. 여러분, 마약을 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도박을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담배에 찌들어 살면서, 알코올에 찌들어 살면서 내 마음의 문제를 그것들을 통해서 해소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행복하게 아름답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아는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내 삶 가운데 그 더러운 습관이 떠나가도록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습관이 끊어지고 싫어지고 미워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거룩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내 습관에 대한 영역이 아니고 이게 귀신이 나의 삶을 장난감 삼아서 가지고 노는 일들이 일어나면 그걸 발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내 삶 가운데 있는 사단의 권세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라고 명할 때에 귀신의 세력이 내가 아는 인격적인 예수님을 알고 믿는 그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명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단의 권세가 쫓겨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예요, 기도. 기도가 어떻게 일어납니까? 앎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랬고 사도들도 그랬습니다. 내 믿음이 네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권능이 있는 분이시고 사도들이 하나님의 권능을 위임받아서 사역하는 자들인데, 여러분, 예수님도 당연히 권세가 있고 권능이 있죠. 그리고 사도들도, 하나님의 사역자들도 권세가 있고 권능이 있고 믿음이 있어요. 그러나 받는 사람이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고 그 지식에 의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내 삶 가운데 어떤 일을 일으키시기 원하시는 분인지 알지 못하면 믿음이 발동되지 못하고, 믿음이 발동되지 못하면 그 권세와 능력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육체 가운데, 육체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는 것이니까 우리 육체 가운데 있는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 가지고 기도하면 사단의 권세, 죄악의 권세가 우리의 삶으로부터 서서히 물러 물러 물러가고 완전히 물러가 항복선언하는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스게와의 일로 말미암아서, 스게와의 아들들의 일로 말미암아서, 이 쫓겨나는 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의 이름이 오히려 더 유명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세요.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고, 아, 이게 흉내내서는 안 되는구나. 그러나 알고 믿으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말미암아 질병이 치유받고 사단의 권세가 쫓겨나는구나 두려워하여 주 예수의 이름을 더욱더 높이는 일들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18절에 보니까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자복한다는 말은 죄를 회개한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어요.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도 알고 믿고 그리고 예수님의 권세도 경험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 이중헌신을 한 것 같아요. 이중헌신. 예수님께도 충성하고 꽝 잡는 건 매니까, 그러니까 에베소의 마술사 부적도 아데미도 함께 의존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 이 일로 말미암아 자기 가운데 있는 죄악, 이 무당 세력에게도, 이 애니미즘의 세력에게도 자신을 의탁하기도 했던 이중헌신의 사람들이 바울에게로 와서, 믿는 사람들이 바울의 이 동역자들에게 와서 자복하는, 죄를 회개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마술사예요. 지금 이 사람 마술사들이거든요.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니까 무당이에요, 무당. 그런데 그들이 와가지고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자기들이 사용하던 부적 책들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불사른다. 모든 사람들 앞에서 불사른다는 건 뭐예요? 나는 이제 더 이상 마술의 사람이 아닙니다. 마술 끊겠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완전 헌신을 고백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 책을 계산해 보니까 이게 은 5만, 이게 5만 드라크마, 한 드라크마가 어느 정도의 한 사람의 하루 품삯이니까 10만 원으로 치고 10만에다가 5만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5억인가요? 5억인지 50억인지 모르겠어요. 그 많은 재물을 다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는 도구를 아직도 이 에베소에도 예수 안 믿고 마술에 의지하는 불신의 사람들이 많을 건데, 똥값으로 떨어진다 해도 그래도 돈을 팔아가지고 벌 수 있는 건데 그걸 다 불태우고 나는 예수님만 믿겠습니다 고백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일로 말미암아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앞에 일어난 일이 뭐라고요? 마귀와 관련된 일이고요. 병이 치유되고 귀신의 권세가 쫓겨나요. 그러면 이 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이 집중해야 될 게 이 일이 일어났으니까 예수의 이름, 예수님을 더 알고 그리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믿고 그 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이 행동만 따라하는, 마술만 따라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이런 행동을 쫓아가고 따라가지 않고 어디로 갔어요? 말씀 가운데 갔어요. 말씀이 더욱 흥왕하여지더라. 아, 그렇구나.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알면 알되고 깊이 알고 더 깊이 알고 더 깊이 알수록 더 깊이 믿으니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가자. 사도 바울의 말씀에 더 집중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동역자들을 붙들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 가운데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교회의 지도자들이 세워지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적과 이사가 일어나면, 신유의 은혜가 일어나면 말씀으로 더 가까이 가는 것이지 신용내는 그 가운데 행동하는 대로 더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과 신유를 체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알고 믿는 믿음 가운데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더 깊이 아시기를, 기도 가운데 만나서 더 깊이 아시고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알고, 여러분 거기서 끝나서는 안 돼요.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하죠. 예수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사실을 말씀 가운데 받아서, 여러분 목사가 전하는 말은요, 목사가 전하는 말은 제가 한 편의 설교를 준비한다 해도 7, 8시간을 준비해서 말씀을 전해요. 물론 말씀 전할 때 제가 7, 8시간을 준비하고 전달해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죠. 여러분 그걸 무시하면 안 되지만, 그러나 그렇게 준비해서 짧은 시간 안에 정해진 시간 안에 전하려고 하니까 이 잘라지는 게 이게 다 전할 수 없는 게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그리고 사실은 만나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우리의 기도 가운데 만나야 되는 거죠. 목사의 말이 아니라 여러분 그 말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깊이 뿌리 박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기름지고 풍성하고 아름답고 권능 있고 힘 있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스게와의 아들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기적을 행하려고 해야지만 오히려 귀신의 세력에 압도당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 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는 더 힘이 있어졌고 높아졌습니다. 누군가가 예수님을 아는 자들이 스게와의 아들들을 괴롭혔던 그 귀신을 쫓아내고 이기는 일이 일어났으니 예수님의 이름이 더 권세 있고 아름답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로, 바울에게로, 제자들에게로 더 가까이 오는 일들이 이 에베소 가운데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알고 믿는 자에게 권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도 예수님을 아는 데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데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더러운 습관과 지식과 그리고 사단의 권세로부터 우리가 놓임받는, 그래서 아름답고 거룩하고 온전하고 생명이 넘치는 풍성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복되고 아름답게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